안녕하세요. 카드단말기 포스TV 대표 홍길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가 보여드릴 기계가 두 종류가 있는데요. 휴대용 단말기입니다. 휴대용 단말기라는 거는 가지고 다니면서 현장 가서 결제할 수 있는 편리성이 있는 그런 단말기인데요. 두 종류를 보여드릴게요. 먼저 지금 보시는 거는 이 단말기는 제가 며칠 전에 리뷰를 해드렸죠. 굉장히 편리하고 가볍고 그런 블루투스 단말기입니다. 이게 이 블루투스 단말기인데요. 이 단말기는 스마트폰과 이렇게 연동해서 블루투스로 연동해서 사용하기 때문에 별도의 통신비가 들어가지 않는 최고의 장점이 있습니다. 통신비가 들어가지가 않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플을 제가 미리 깔아놨는데요. 어플 여기 깔아놨죠? 이게 어플입니다. 잘 안 보이겠지만 이게 어플인데요. 이 어플을 누르면 스마트폰하고 자동으로 연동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결제 받을 금액이나 뭐 할부 개월수나 이런 부분들은 이 어플에서 입력을 하는 겁니다. 어플을 누른 다음에 자동으로 연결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금액 뭐 300만원, 개월수는 4개월, 그 다음에 사인 한 다음에 승인 요청을 누르면 이 단말기에서 이제 블루투스 단말기에서 삑 소리가 나거든요. 그때 카드를 투입을 해서 결제를 합니다. 딱 카드를 딱 놓으면 결제가 진행이 되죠. 그러면 최종적으로 이 화면에, 이 어플 화면에 뜹니다. 결제 얼마 됐다고. 그 단말기입니다. 자, 그런데 고객님이 영수증을 달라고 하면 어떻게 합니까? 라고 질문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영수증은요, 여기 이제 영수증 내역이 뜹니다. 결제 내역이 화면에. 그러면 이거를 전송할 수가 있습니다. 블루투스나, 뭐죠? 카카오톡이나, 뭐죠? 메시지로 또는 이메일로 그 결제된 내역 영수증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요즘에는 그리고 굳이 이제 영수증을 필요치 하지 않죠. 왜 그러냐면 카드가 결제되면 본인 휴대폰 문자로 뜨죠. 얼마 결제됐더라고요. 확인이 되기 때문에 굳이 영수증 필요치 않습니다. 예. 그래도 필요한 분에게는 영수증을 보낼 수가 있다라는 점. 자, 최고의 장점은 어떤 거냐면 통신비가 절약된다. 기능에 대해서 제가 한번 살펴볼게요. 이쪽에 카드를 이렇게 넣어서 결제할 수도 있죠. 그런데 이 마그네틱, 뭐죠 이게? IC칩이죠. 이 IC칩이 망가진 경우에는 이 마그네틱으로 결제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마그네틱으로 결제할 수 있는 부분이 있죠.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결제하면 마그네틱으로 또 결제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삼성페이 결제되고요. 그 다음에 현금 영수증 발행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현금 영수증에도 두 가지가 있죠. 소비자 소득공제, 즉 현금 영수증 발행할 때 휴대폰 번호나 주민번호를 입력을 해서 현금 영수증을 발행하는 소비자 소득공제. 그 다음에 그 고객님의 사업자 번호를 입력을 해서 현금 영수증을 발행을 하는 사업자 지출증빙 다 발행 가능합니다. 물론 모든 기능 조작은 어플에서 합니다. 예. 그렇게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일단 너무 가볍습니다. 이렇게 넣어서 다닐 수도 있어요. 이렇게. 예. 저도 이걸로 결제를 많이 하거든요. 굉장히 가볍습니다. 이게. 자, 한번 볼까요? 이렇게 넣어서 다니기는 편리합니다. 무겁지도 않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현금 영수증 결제 가능하고 삼성페이 결제 가능하고 그 다음에 취소도 가능합니다. 결제한 내역을 취소할 수가 있죠. 예, 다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보여드리고 싶은 이 단말기는 바로 다 아실 겁니다. 이 안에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 안에 이렇게 유심칩이 들어가 있죠. 보이시죠? 예, 그래서 통신비가 월 11,000원씩 발생을 합니다. 매달 매달 11,000원씩 정액제로 지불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이 스마트폰 같은 경우는요, 통신 그 번호가 010으로 시작하죠. 010-1234-5678인데 이 무선 단말기는요, 번호가 012로 시작합니다. 012-1234-5678 이렇게. 예, 통신사는 SK입니다. 물론 KT도 있고 LG 플러스도 있는데요. 이 단말기는 통신사가 SKT입니다. 그리고 매달 통신비는 별도로 나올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럼 기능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카드 결제 됩니다. 카드는 이렇게 넣어서 이 IC칩으로 결제를 하면 되겠죠. 만약에 IC칩이 망가졌을 경우에는 이 마그네틱으로 결제를 해야 되겠죠. 이렇게 마그네틱으로 결제할 수가 이렇게 있죠. 구멍이 두 개입니다. 그러니까 이쪽에 밑에 카드를 이렇게 할 수 있는 마그네틱을 읽을 수 있는 리더기가 있고요. 또 이쪽에 보면 IC칩을 넣어서 결제할 수 있는 구멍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자, 확대해 볼까요? 자, 보이시죠? 이쪽에는 자, 카드를 넣어서 이렇게 넣을 수 있고요. 그 다음 밑에 있는 이쪽 부분은 마그네틱으로 결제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현금 영수증 발행할 수가 있고요. 소비자 소득공제, 사업자 지출증빙 발행할 수가 있고, 삼성페이 결제됩니다. 삼성페이는 어떻게 결제하냐면요. 스마트폰 바닥을 이렇게 대면 결제가 이루어집니다. 예, 가까이 댈 필요, 이렇게 붙일 필요 없어요. 그냥 대기만 하면 삼성페이가 결제가 됩니다. 그리고 이 단말기는 정말 똑똑한 게, 여기 보시면 이게 스캐너입니다. 스캐너로서 바코드도 읽을 수 있고요. QR코드도 읽을 수 있는 스캐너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네이버페이나 그 다음에 뭐죠? 카카오페이 결제도 가능합니다. 이 블루투스 단말기는 그런 기능이 없죠. 카카오페이나 네이버페이 결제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 단말기는 스캐너가 있기 때문에 카카오페이나 네이버페이 결제도 가능합니다. 물론 삼성페이도 결제가 가능하죠. 자, 그게 바로 이 블루투스 단말기와 차이점입니다. 삼성페이 결제는 둘 다 됩니다. 그런데 이 단말기는 카카오페이나 네이버페이도 추가적으로 결제가 된다는 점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그 다음에 뭐 현금 영수증 발행되는 건 똑같고요. 현금 영수증 발행되는 건 똑같고, 그 다음에 카드 결제한 내역을 취소할 때 취소 기능도 다 있습니다. 이것도 현금 영수증 취소도 가능하고요. 일반 신용카드 결제한 내역도 다 취소가 가능합니다. 이것도 현금 영수증 취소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신용카드 결제한 내역도 취소 가능합니다. 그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충전을 이쪽에 할 수 있죠. 이쪽에 구멍이 이렇게 있습니다. 충전, 전원을 연결할 수 있는 구멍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요. 이거는 충전을 어떻게 하냐면, 여기에 이제 보시면 여기가 있죠. C타입. 우리가 스마트폰 충전할 때 쓰는 C타입으로 그냥 꽂으면 됩니다. 예. 스마트폰 충전기와 똑같이 꽂으면 연결하면 충전이 되고요. 이거는 별도의 어댑터가 있습니다. 별도의 어댑터가 있으니까 이 무선 단말기를 구매하신 분들에게는 어댑터가 추가적으로 따라갑니다. 예, 세트로. 예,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자, 근데 이거는 결제한 영수증을 문자로 보낼 수가 있죠. 또는 이메일로 또는 카카오톡으로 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용지가 나옵니다. 이렇게 용지가 장착되어 있죠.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용지가 이렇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런 차이고요. 그렇게 제가 설명을 다 드렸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 단말기는 그 다음에 이것도 있네요. 여기 보시면 여기 신용 버튼이 있는데 이 단말기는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만 가지고도 결제할 수 있는 키인 승인과 전화 승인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 단말기는 그런 기능이 없습니다. 예, 그것도 말씀을 드릴게요. 예.
그 뭐죠? 금액적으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면 이 단말기는 23만원에 제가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단말기는 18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번 구입하면 이 블루투스 단말기는 통신비가 들어가지가 않죠. 그런데 이 단말기는 구입을 해도 매달 매달 통신비 11,000원은 내셔야 됩니다. 그런 차이가 또 있고요. 이제 정말 자주 매일매일 결제 건수가 많은 업체는 통신비가 들어가는 이 단말기를 사용하는 게 더 좋죠. 그렇지만 한 달에 뭐 한두 건 결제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카드 결제 건수가 그렇게 많지 않은 업체들도 많은데요. 그런 업체한테는 이 단말기를 제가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운영하는 이 카드 단말기 포스티비를 통해서 무선 카드 단말기를 굉장히 많은 분들이 구매해 주시고 계십니다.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항상 최선을 다하는 카드 단말기 포스티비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저에게 전화를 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댓글로 남겨주셔도 됩니다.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대박나시고 만사 형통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